손에 달려있을 때 예언 중 오직 한 조각만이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 아무리 다시 태어난 세계에서 마지막 빛이 드러나리라 그 장소를 알고 있던 자는 단 하나 사미로듀란으로 알려진 존재 폐란에겐 나루드로 알려졌던 자. 이 행성계에는 오랫동안 잊혀진 미교스 시설이 숨겨져 있다. 규안의 비밀이 아직 그 안에 남아있지. 제라툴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전 법무관 탈리스입니다. 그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정체모를 자들이 우리 거주지에서 기사들을 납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대는 그들을 쫓아 한 테란 시설에 이르렀지만, 지금 군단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군단? 지금 가겠네, 탈리스. 내가 갈 때까지 아든께서 그대들을 지켜주시길. 우리의 형제들이 기지 곳곳에 억류되어 있습니다. 군단이 시설을 장악하기 전에 형제들을 풀어줘야 한다. 제라툴, 어째 당신의 존재가 느껴진다 했더니 길게 얘기하지 않겠다. 여긴 무슨 일이지? 이곳에 내가 찾으려 하는 정보가 있고 또내 형제들이 붙잡혀 있다. 난 테란으로부터 그 정보와 형제들을 되찾으려 한다. 이 시설은 아무이 혼종군대를 번식시키는 곳이야. 나의 군단이 이곳을 흔적도 없이 제거할 것이다. 그렇다면 당신이 물러날 일은 없을 테고. 이거 하나만 분명히 해두자고. 내 앞에서 걸리적거리지만, 마제라트. 프레오마에게 달리스우리미 싸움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야. 기민하게 움직이면 군단을 피할 수 있니? 좋습니다. 그대가 사용할 연결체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바로 저 앞에 기사단이 붙잡혀 있다. 검을 준비해라, 전사들이여! 공허는 차가운 일. 군단을 보내 이 기지의 반응로를 파괴할 것을. 그 전에 우리 형제들은 구출해야 하네. 아목 정보관이시여, 붙잡힌 형제들에게 가려면 군단의 공격 경로를 가로질러야 합니다. 군단이 없을 때만 전진한다. 저 그와의 교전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하도록. 방문이 더 필요합니다 군단이 공격 병력을 결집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적의 공격 경로를 피해라 도하들아, 밀어붙여라! 이 혼종 노예들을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라! 필니다 <목소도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목소도를> 더 필요합니다. <목소도를> 더 <필요하겠습니다> 응. 프로토스 기지를 제거하라. 주인님께 영광을. <놀람> 저그가 결집하고 있다. 공격을 곧 개시할 것이다. 중앙 반응거를 제거해라. 수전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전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1에로 <놀라> 돌아왔다. <목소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Terima <sweak> kasih telah menonton! 아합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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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의 바른 눈을 찢어버려라. 칼날 여왕이 명한 노라. 숨을 <목소리도> 몰아쉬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あとの袖へ行た。 뱀물이다습니다이젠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설에 대해 어떤 걸 알고 있나, 광전사요? 대라는 우리를 고문하고 생체 실험을 행했습니다. 대부분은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끔찍한 작업을 전에도 본 적이 있다. 하지만 나루들은 죽었는데 누가 그대들을 이곳으로 끌고 왔나? 안타깝지만 저도 모릅니다. 저희도 법무관님을 도와 형제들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준비하라, 기사단요. 전사대여 전방에 또 다른 감옥이. 가서, 그대들이 원하는 복수를 하여라! 이패란들을 제거하고 수정탑을 되찾아야 하네. 수정탑을 제어한다 저렇게 미개한 짐승들이 우리의 기술을 조작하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군단이 곧또한 차례 공격을 시도할 것이다. 아멘의 혼종과 한편이 된자들에게 자비가 필요 없다. 저를 통째로 삼켜버려라!

지역을 파괴하고 다음 전자체 지점으로 통하는 길이 생겼다. 영 전투가 펼쳐진다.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제라툴. 캐릭은 그대도 알고 있듯 아무리 살아났다. 놈의 혼종을 쫓아가는 건 아무 의미도 없어. 우린 제나가를 깨워야 한다. 아무 반응도 없군요. <laughs> 저들을 설득하느니 돌덩이를 설득하는 게더 쉽겠습니다. 마지막 감옥이 기다립니다. 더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에비오스 특전비의 마지막 방어선을 공격하려고 한다. 서둘러 이동해야 한다. 부하들아, 나가 저들을 학살해라. 최대한 신속하게. 광물이 더필요합니다 덤프러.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중앙 발음으로다. 가서 파괴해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들의 방어가 점점 단단해진다. 전력을 다해 밀어붙여! 혼종들이 풀려났다. 놈들을 쓰러뜨려라! 고맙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 기사들을 납치한 건 탈다림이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대란기지로 보내 혼종으로 변형시켰습니다. 탈다림... 그 이교도들은 우리 세계에 얼씬거린 적이 없었습니다. 아무내지수로 밖에 볼수 없군. 기사님, 놈들은 그댈 어디에 가두었었나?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젤라가 사원이었습니다. 사원의 이름은 에리스. 하지만 그 위치는 알수 없었습니다. 외비오스와 탈단이 둘다 나르드의 명령을 따른 세비로. 나르드는이 사원의 위치를 알고 있었을 것이야. 안트리아스 행성기. 이것이 아모니 다시 태어난 곳이다. 시그마 사분면 집속기. 탈단이 지키고 있는 곳이지. 제라툴님, 그대는 저의 여정을 도와주셨습니다. 저 역시 그대를 도울 의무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사원을 차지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